자, 안녕하세요. 강창용 원장입니다. 자, 여기는 제 부계정이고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그냥 올립니다. 그냥 허심탄회하게요. 자, 얼마 전에 이제 갯마을 차차차에서 1회분에 어떤 내용이 나왔냐면, 이제 신민아가 치과의사 역할로 나왔는데 대표 원장이 좀 이것저것 좀 더 해라, 이렇게 얘기하니까 막 싸우고 나왔다가 이제 뭐죠? 댓글을 뭐죠? 인터넷에다가 잘못 글을 올렸다가 술 먹고 그래가지고 고생한다는 내용입니다. 근데 어떻게 보면 이걸 일반 환자분들은 그냥 소설이다, 뭐 드라마다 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이런 게 일어나요. 그래서 2017년도에 올라온 글의 내용이 이렇게 장황하지만 결국 요거예요. 혹시 두 개, 실장이 두 개 하라, 실장이 검사해서 두 개 하라고 그래서 페이닥터가 아무리 긁어봐도 하나를 해서 하나만 하고, 잠시 갔다 왔더니 직원이 잇몸 치료를 벌써 누가 한 거예요. 직원이 잇몸 치료를 하고, 다음 환자 또 보길래 아, 임플란트 두 개 할 수도 있지만 하나 할 수도 있다, 선택하시오 라고 했더니 환자 입장에서 왜 두 개 하라 그러고 하나 그러고 말이 다르냐, 그런 식으로 이제 얘기가 또 나온 거죠. 그래서 그 내용이에요, 이게. 그래서 뭐 이런 내용을 고민스럽다, 월급도 근데 그날 그러더니 이제 실장이, 대표 원장이 부르더니만 나가라, 예, 집 나가라, 집 나가라, 이렇게 된 거죠. 뭐죠? 집 나가래. 회사 그만, 아, 저기 뭐야, 직장 그만둬라. 계산기 여기 뜨자. 오늘 원장님 16명 봤는데 계산기 두드리면서 16 곱하기 15,000원에서 2만, 24만 벌었으니까, 빨리 나가세요. 그리고 월급 준다 해놓고서 월급이래. 그 일당 준다 해놓고서 안 줘버리고요. 그래서 올렸더니 막 다들 걱정하는 거죠. 많아요. 뭐 평택에도 그런 치과 있네요. 뭐 하고. 여기 있잖아요. 팀장이 치료계획 잡고 직원이 RP, 그러니까 잇몸 치료하고, 이게 사실 말이 안 되는 거죠. 예. 그랬더니 이제 이런 고민글을 올렸더니 누군가 이렇게 하죠. 아, 치과의사가 페이닥터가 남의 영업장에 피해주지 말고 공격적으로 치료하세요. 이게 인식이라고요. 예. 이게 되는 문제야. 이건 뭐 이런 식으로, 뭐 어떤 치과 의사는 뭐, 양심 치과 알고 뭐 오진 치과, 뭐 과잉진료는 뭐 환자들의 뭐 오해다라고 얘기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많이 하거든요. 이 보세요. 자기는 뭐 대부분의 치과 환자, 뭐 의사들이, 예, 뭐 좋은 치과 의사다. 그리고 불신을 강조해서 과잉진료 마케팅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정작 본인은 본인 치과에서는 과잉진료 안 합니다 하면서 과잉진료 뭐죠? 광고를 하더라고요. 이게 웃는 거죠. 예. 실제로 이게 많아요. 우리끼리는 다 이걸 뭐 심각하게 받아들여요. 치과 의사들끼리 심각해요. 많다잖아요. 30%씩 부풀리고. 여기 보세요. 이 많은 것들이 뭘까요? 예? 다 경험을 하고 있고 느끼고 있기 때문에 알고 있는데 소수는 아니라는 거죠, 사실. 예. 여기도 어떤 분이 그러잖아요. 아니, 치과 의사는 하지 말라고 하는데 위생사, 뭐 직원분이 뭐 이렇게 하라고 그러냐고. 물건 팔아먹는 것도 아니고. 의사가 거꾸로잖아요. 여기는 의사가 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직원이 하라고 그러니 이게 미치는 거죠, 이게. 직원들이 또 치료도 너무 많이 하고, 뭐 여기 있잖아요. 보철 치료, 신경치료도 해요, 직원이 직접. 그러니 이게 답이 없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위생사 한 분이 이제 지방으로 내려가셔서 한번 이제 14군데를 한번 가보셨나 봐요. 이리저리 사명감을 가지고 가셨는지 뭐 그 중에 한 몇 개 안 좋았다는 거죠. 14군데 중에 정말 클린한 곳은 2곳. 예? 그래도 양심까지는 안 버렸다는 곳이 4곳. 그러니까 나머지는 치아 뺏고 싶다. 그러니까 나머지는 거의 8군데는 문제가 있다는 거죠. 좋은 치과, 나쁜 치과 이게 항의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쓴 거다. 정석인 병원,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하는 병원이 살아남아야 그런 의사가 늘어날 텐데 정석인 병원은 못 버티고 죽습니다. 이게 현실이에요. 그래서 어떤 치과 의사는 뭐 오해다, 여기도 마찬가지죠. 그리고 또 이게 소수다. 뭐 국회의원, 공무원, 판사, 검사 나쁜 놈들 많다. 그렇지만 그래서 소수지 않느냐. 근데 문제는 그거라는 거예요. 치료하는 의사가 소수인 건 맞는데 그 피해자는 환자이고 우리가 하루에 20명씩 중에서 그중에 하루에 4명씩, 1명씩만 괴롭혀도 1년이면 몇백 명이잖아요. 서울만 계산해 볼까요? 한 구에 한 명만 그래도 25구 곱하기 1년치 환자 수 수백 명을 곱하면 그건 수천 명이잖아요. 서울시만. 피해자는 소수가 아니라는 거예요. 그래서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되는데 이 인식이 그래요. 그래서 제 블로그에 가시면 뭐 많아요. 피해자들의 그 경험담들이 너무 많아요. 스케일링 할 때, 교정할 때, 사랑니 할 때 당할 뻔한 거. 너무 많고 또 신경치료 같은 경우도 설명은 하죠. 설명하는데 환자가 뭘 알아요. 그냥 적당히 넘어가서 해버리는 거죠. 그래놓고서 설명했으니까 문제 없다? 그건 아니죠. 환자가 뭘 알아요. 생각할 시간을 줘야죠. 예약을 잡고 하면 되는 거고 응급이 아니라면요. 그래서 오늘은 부계정이지만 그냥 이런저런 얘기 답답해서 했습니다. 자, 즐거운 하루 되세요.